우리는 성경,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진짜 이사야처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예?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그러면 어, 칠백 년, 예수님 오시기 전에 칠백 년이니까 이천칠백 년이 지난 이천칠백 년이 이천칠백 년 전에 이사야처럼, 아니 그게 뭐 어, 스마트폰이 발달돼 컴퓨터가 발달돼서 어, 현대 과학문명이 발달돼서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런데도 이사야는 어, 그 남유다 자칭 선민이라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는 남유다의 앞날, 미래, 내일을 다른 어떤 사람들은 그냥 눈앞이 벌어지는 것만 보고, 아, 우리 잘, 잘 되고 있구나. 어? 우리가 잘하고 있구나. 아무 문제 없구나. 그런데 이사야만, 야, 너희들은 벌거벗, 너희는 하나님 앞에 벌거벗은 죄인들이야. 어? 너희 평상복을 벗고 어, 배를 동이고 하나님 앞에 죄를 뒤집어쓰고 회개하고 자복하고 통회해야 할 때야. 안 그러면 반드시 너희들은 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망하게 될 것이야. 왕들이나 방백들이나 어, 예루살렘 백성들에게는 보이지 않아도 이사야 선지자 눈에는 그것이 다 보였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성, 성경의 이 계시를 통해서 지금 대한민국을 어, 제대로 바라보고 교회를 제대로 바라보고 교인들을 제대로 바라보면서 말할 수 있어야 다 어? 아무 문제 없다고, 어? 아무 문제 없다고, 어? 아무 이상 없다고, 잘 돌아가고 잘 돼가고 있다고. 실상은 어? 벌거벗은 벌거벗은 죄인들인데 하나님 주님 앞에서 수치도 모르고 부끄러움도 모르고 다, 다 벌거벗고 다니니까 어, 다 그런 줄 알고, 영안의 눈을, 영안이 열려서 어, 그 시대 상황과 그 유다의 남유다의 영적인 상황과 왕들과 백성들의 상황을 보니까 이거는 멸망이라, 멸망. 이사야가 탄식을 하는 거예요. 절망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사야는 그 절망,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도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 주님은 이 절망적인, 자 보세요. 이 우한 코로나라는 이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우리에게 소망을 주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멘입니까? 십오 절 십육 절 필경 위에서부터 성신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리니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며 아름다운 밭을 산림으로 여기게 되리라. 그때 공평이 광야에 거하며 의가 아름다운 밭에 있으리니 라고 했습니다. 자, 오늘 보니까 여기 뭐라고 했죠? 필경은 위에서부터 성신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리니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이런, 이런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이사야에게 유일한 소망이 있다면 성신이 부어져서 어, 새롭게 새롭게 변화되고 새롭게 임하게 될 어, 주님의 나라, 예? 그 주님의 나라의 백성들의 모습을 그 임마누엘, 임마누엘을 통하여서 어, 어, 임하게 될 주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성신이, 성신이 부어졌어. 성신이. 자, 여기에 성, 이 본구절을 직역하면 영이 위에서부터 우리에게 부어질 때까지, 영이 위에서부터 우리에게 부어질 때까지 성령을 부어서 백성들의 마음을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적 개입, 주권적인 개입이 있기까지 재난은 연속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때가 언제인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그러나 그 시간은 반드시 도래하게 될 것이다. 그게 언제죠? 예수님의 초림, 임마누엘의 초림을 통해서 이루어지죠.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난 뒤에 하늘 보좌 우편에서 좌정하시고 그리고 승천한 지 오십 일이 지난 후에 오순절 성령 강림을 통하여 그 이사야의 예언이, 이사야의 예언이 성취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예언은 어, 어, 선지자를 통하여 구약에 어, 예언된 그 모든 예언들은 다 신약시대에 다 성취됐어. 다 성취되고 다 이루어졌단 말이에요. 제가 늘 이야기하지만 하나, 예수 그리스도와의 재림과 최후 심판 그 하나만 남겨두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시간은 반드시 도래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때가 되면 모든 것이 변화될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영, 루하우입니다. 성신에 대한 개념이 점진적으로 계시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러 여러 경우에 있어 이 용어는 인간의 영, 영혼과 비슷한 비인격적 개념으로, 그렇죠? 왜냐하면 영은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영은 안 보이잖아요. 비인격적인, 비인격적인 개념으로 하나님의 내재적이며 강력한 활동을 나타내는 개념으로 언급하, 언급하고 있습니다. 영, 성, 성신이 임한다 이 말은. 그러다가 인격적 실체로서 성령의 개념이 점점 더, 더 명확하게 나타나는데 어떤 경우에 성령의 역사는 구약의 소망의 핵심의 요소가 됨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경건한 성도가 하나님의 성품을 덧입는 것은 성령의, 성령의 세례를 통하여서 성령의 임함을 통하여서 가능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임함은 곧 성령의 통치가 이루어짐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 스스로가 주인이 될 때 거기에는 무력함과 불의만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주인이 되는 인생을 어떻게 해요? 주님께서는 성신을 부어주심으로써 성신을, 성신의 인도함을 받은 삶을 살아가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부어질 때 그, 그 땅에는 풍요함이 있고 집집마다 희락이 있고 또 나라 전체가 평안이 깃들게 될 것이다. 성령의 부음이, 성신의 임함이, 성신의, 성신의 부음은 메시아 왕국의 성신의 부음이 오늘 성신을 부어주시리라 할 때 그 부어주심이 바로 주님 나라의 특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구약시대, 구약시대에서처럼 대상이나 기간 면에서는 제한적이지 않고 만민에게 영원히 성령의 부음이 있을 것이라고 선언하는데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말씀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럼 성신이 부어질 때 광야는 아름다운, 광야는, 광야는 생각해 보세요. 광야가 어떻게 아름답게 될 수 있어요? 성신이 부어질 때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고 산림으로 여기게 될 것이다. 불모지가 아름다운 밭, 아름다운 땅이 될 것이다.
풍성해질 것이다. 성신이 부어질 때 이 메마른 광야와 같은 이 세상이 어, 풍요로워지고 열매가 어, 맺히고 또 소출이 있고 어, 아름다운 밭이 될 것이고 광야가 어, 불모의 땅에서 아름다운 어, 이 곳이 될 것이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요엘 선지자는 요엘 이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그 후에 내가 내 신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요 너희 늙은이들이 꿈을 꿀 것이며 너희 젊은이들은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신으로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이거 어디에 나옵니까? 사도행전 이 장에 나오죠. 누가가 그대로 인용합니다. 오순절, 자, 어, 일 장에 예언한 대로, 구약의 이사야가 예언한 대로 어, 사도행전 일 장에서 어, 이 다락, 마가의 다락방에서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어떻게 해요? 이 장의 일 절부터 어떻게 해요? 성령의 어, 이 불같이 바람같이 그들에게 임했다고 했어요. 여러분, 그 성신이 임할 때 나라도 변하고 교회도 변하고 세상도 변하고 사람들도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에스골 골짜기의 마른 뼈들은 하나님의 바람을 만나 하늘의 군대가 되었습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우리 영혼에도 하나님의 이 루아흐가 불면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주의 성신이 임하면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 주의 성령이 임할 때 어떻게 해요? 거듭나게 되고, 주의 성신이 우리 속에 임할 때 우리가 변화를 받게 되고, 주의 성신이 임할 때 우리가 새 사람이 되고, 주의 성신이 임할 때 예수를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고, 주의 성신이 우리에게 임할 때 어, 죄가 떠나고 주의 의가 우리에게 임함으로 어, 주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 그 오순절, 오순절 성령 세례 사건은 단회적인 사건입니다. 이 하늘에서, 자 보세요. 하늘 보좌에서 성신이 이 땅으로 임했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임한 성신은, 우리 가운데 임한 성신은 영원히 떠나지 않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그랬어요. 그래, 성령 세례는 한 번 있는 단회적인 사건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날마다 날마다 충만한 성령 충만한 가운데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고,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신앙생활을 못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경험한 사람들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은혜 안에 그들은 서로에 대한 경계와 경계심을 버렸습니다. 어, 경계심과 경쟁심을 버렸습니다. 어, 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잘 보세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 어, 돈, 물질, 어, 재산, 모든 것을 내 것이라 생각하지 아니하고 다 함께 나누어서 유무상통한 그런 어, 예루살렘 교회가 되었죠. 우리 한국 교회도 그렇게 돼요. 서로 다르지만 서로 차이가 있지만 하나 되는 연합하는 예루살렘 교회였습니다. 언제 이런 일이 일어났어요? 이사야가 예언한 대로 성신이 부어질 때, 성신이 부어질 때 이사야가 그것을 내다본 것입니다. 가장 절망적일 때, 여러분, 가장 절망적일 때 이사야는 절대 소망을 본 것입니다. 우리도 그래야죠. 가장 절망적인 때, 지금 우리가 가장 절망적인, 절망적일 이 시기를 통과할 때 우리는 이사야처럼 절대 소망을 내다보고 주님의 재림이, 최후 심판이 가까이 왔음을 내다보고, 이건 성신의 역사라면 성신의 역사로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은혜와 역사가 오늘 우리에게 성령은, 자, 우리에게 성신은 부어졌어요? 안 부어졌어요? 성신은 이미 부어졌어요. 우리 가운데 계세요. 영원히 떠나지 않으세요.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면 성령의 민감함을, 민감, 성령의 민감한 인도를 통해서 신앙생활을 잘할 것이고, 성령의 충만함이 어, 없으면 성령을 탄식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 성령이 부어졌기 때문에 계속 성령 세례, 뭐 맨날 성령 세례, 성령의 부어짐이 있을 필요가 없어요. 이제는 우리가 기도와 말씀을 통하여 성령 충만한 가운데 이사야처럼, 이사야처럼 예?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에서 절대적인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그런 우리가 될 수 있도록.